1987년 일본 도쿄의 한 아파트에서 일어난 주미 사가와 사건으로 시작하겠습니다. 23살의 주미는 같은 대학 동급생이었던 렌코를 살해한 후 시체를 조각내어 4일 동안 먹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피해자의 가족들이 용서를 해줘서 그녀가 무죄로 풀려났다는 사실입니다. 이후 그녀는 자신의 범죄를 소설로 출간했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현재까지도 그녀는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으며 여러 매체에 출연하며 활동 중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살인사건을 넘어 일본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법적 처벌보다 합의가 우선시되는 문화, 그리고 충격적인 범죄마저 상품화되는 현대 사회의 모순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처럼 실제로 일어난 사건들은 때로는 우리가 상상하는 공포영화보다 더 충격적인 현실을 보여줍니다.